콩이홈.
윤슬아, 발은 밑으로 쏙 넣고 먹어야 돼. 자, 쏙. 발 쏙. 쏙. 여기도 쏙. 옳지. 에. 푸는 밥 안 먹을 때 하자. 용. 아. 윤슬이가 손으로 먹어볼 거야? 자, 짠. 자, 꿀꺽. 냠냠냠. 먹는 약으로는 요 비오플 유산균이랑 요 지사제 처방해 주셨고요. 이건 공복에, 얘는 그냥 아무 때나 먹이면 된대요. 대신 둘이 삼십 분 이상 간격을 두고 먹이라고 해서 그제부터 열심히 먹이고 있어요. 윤슬이 최대한 기저귀 열어놓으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기저귀도 바꿨거든요. 팬티형 말고 밴드형으로 바꿔서 이렇게 열어놔요. 원래 더 열어놓는데 사생활 보호를 위해 여기까지만. 아무튼 냠냠! 아, 자다 깨서 약 먹어요. 약도 맛있게 먹어요. 오? 지사제는 공복에 먹어야 돼가지고 지금 일어나서 약 먹고 있어요. 어, 다 먹었는데. 어이구.
다 먹었다. <laughs> 안녕. My name is Searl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My name is Searle. Hi. 그 다음은 짜잔 짜잔 짠 짜잔 짜잔 짠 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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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끙. 오이. 노란색 나비, 초록색 오이. 엄마를 계속 이쪽으로. <laughs> 엄마 더 이상 갈 곳이 없어서. 어? <laughs> 정말. 방금 응가를 했는데요. 하자마자 여기 눕힌 다음에 컵에 물을, 미지근한 물을 받아서 그냥 부어주면서 살살살살 씻겼어요. 이걸로 바로 하니까 따가운지 되게 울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수건으로 물기를 톡톡 누르면서 그냥 이렇게 문지르지 말고 톡톡 누르면서 물기 싹 제거하고 미니 선풍기로 살짝 말려준 다음에 이제 비판텐 바르고 기저귀 채워줬어요. 그 처방해주신 항진균제 연고는 하루에 두 번 바르는 거라 그냥 중간엔 비판텐만 발라줬어요. 윤슬이가 엎드려서 노는 시간이 길어서 자꾸 이제 생식기 쪽도 부어오르고 염증이 올라오는 거예요. 물어봤더니 그냥 나으면서 자연스럽게 돌아올 거라고 두라고 하셔서 에 아, 윤슬이가 이렇게 누워서 놀 수 있게 많이 해주려고요. 어떡하죠? 나윤슬 안녕. 까끄. <laughs> 까끄! 귀여요. 어머나! 뭐야? 팔긴 거야? 귀 근데 아파. 귀여요. 요즘 귀여요.
집념의 나윤슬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잡았다. 응? 응. 슉, 슉. 슉. 이리 와봐. 까끄! 까끄! 까끄!
고맙게도 슬이는 먹는 거를 너무 잘 먹어주고 노는 것도 잘 놀아줘서 다행이에요. 슬이는 먹을 때 딱 저 자세로 먹어서 그냥 이때 기저귀 계속 열어놔요.
빨간색 우체통, 주황색 오렌지. 제가 저번에 기저귀를 보솜이로 바꿨다고 했잖아요. 보솜이가 또 하필 발진한 그 사타구니가 계속 끼고 쓸리는 거예요. 그래서 돌고 돌아 다시 팸퍼스 대신 사이즈 up해서 입혔어요. 그전 거는 너무 딱 맞아서 자꾸 그 생식기랑 고환 붙은 쪽에 발진이 생겨가지고 이번엔 사이즈 up한 팸퍼스 돌고 돌아 다시 팸퍼스로 돌아왔어요. 조금이라도 더 통풍되라고 밑에를 살짝 찢어놨어요. 허벅지가 두껍다 보니까 엄청 끼는 것 같아요.
쿠팡 당일 배송이 돼가지고 오늘 저녁에는 요 앱솔루트 아기 설사 분유 먹여볼게요. 짠! 이게 잘 안 녹더라고요. 녹이는데 좀 시간과 공이 필요해요. 응? <gasps> 다 먹었다, 윤슬이. 잘 먹었습니다.
어?
우와.
출발! 출발! <laughs> 윤슬아, 출발!
<laughs>
우와! <laughs>
진짜 방금까지 잘 웃었는데.
음?
카메라를 의식하나 봐요.
음. <laughs>